두 번째 이슈 넘어가겠습니다.
네.
네. 아. <laughs> 이 시진핑이 뒤끝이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.
<laughs> 네. 아, 뒤끝 장렬.
뒤끝 장난.
<laughs>
보니까
네.
시진핑이가 홍콩에서 이백만 명이 떨쳐나오니까 겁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나 탈피하려고 평양을 갔어요.
네. 그렇죠. 음. 그렇죠. 맞습니다.
그래도 김, 김정은이가 그래도 무슨 어?
음.
그 뭐 물에 빠졌을 때 그 이 지푸라기라도 되는지 거길 쫓아갔어요.
음. 음. 네.
쫓아가가지고 세계의 그 시선을 딴 데로 돌렸잖아요.
네네네.
그리고 거기 갔다 왔죠. 그 지 투엔이 갔다 왔잖아요.
이제 지투. 예, 저, 예, 이십.
지 투엔이 갔다 오자마자 홍콩 시민들을 지금 강력하게 탄압하고 있잖아요.
네, 아, 지금 조사 지금 강력하게 당하는 것 같다. 예.
엄청 탄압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홍콩 시민들이 지금 엄청 위험에 빠져 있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그런데 여기에 또 이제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. 지 투엔이에 가가지고 문재인이 시진핑을 만났어요.
음. <laughs> 당연히 만나야겠죠.
네?
<laughs>
네, 시진핑을 만났는데 이 문재인이가 뭐라 그랬냐면
네.
미국과 중국의 이게 관계 문제 이거에 대해서 문재인은 지금 입장이 이 며칠이에요.
어, 어. <laughs>
이게 이십칠 일이잖아요.
네.
예? 이십칠 일 날 만났는데 이십구 일 날 어떻게 돼 있어요?
이십구 일 여기 와서 트럼프 대통령 <laughs> 그래서 뭐죠?
트럼프 대통령이 오기로 돼 있잖아요. 그 말 잘못하면 안 올까 봐.
<laughs> 아, 네.
<laughs> 안 올까 봐 눈치 보면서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.
아, 음.
미국과 중국은 한국에 있어서 일, 이 위, 일, 이 위의 교역국이기 때문에 모두 중요하다. 어느 나라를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지 않기를 바라고 있고 원만히 해결되기를 바란다. 이렇게 이제 그 <laughs> 이렇게 말한 거예요.
아, 알면서도 이렇게 하는구나. 예.
그러니까 야, 우리는 한미 동맹은 어, 야, 그, 그거 가지고 말하지 마라. 어?
음.
우리는 미국이 더 중요하다. 이 말해야지.
음. 음.
근데 이렇게 말한 거예요. 그런데 그 시진핑이가 사드와 관련해서 해결 방안들이 검토되기를 바란다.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, 문재인은 그렇기 때문에 비핵화 문제가 해결돼야 된다.
네.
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한 거예요. 그러면서 또 시진핑이가 화웨이를 꼭 집어서 말하진 않았지만 어, 파이브지와 관련해서 원론적인 얘기를 했고, 문재인은 이 이야기를 들었다. 그리고 특별한 답은 없었다. 이제 이건 청와대가 말한 건데요.
뭐 특별한 답이 없었겠습니까?
예, 특별한 답이 없었다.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특별한 답이 있었지요.
<laughs> 음.
뭐냐?
네.
트럼프 대통령이 오셨을 때 김정숙 씨가
네. 음. 예. 아, 이게 배지 말입니까?
나비, 파란 나비 사드, 사드 반대 배지 달고 나갔잖아요.
네, 사드 반대반 배지. 맞습니다.
그건 뭐예요? 시진핑이 보라는 거 아니에요. 아유, 주석님 이거 보세요. 나 그 우리가 말은 못했지만 예, 사드 반대해요.
음.
이렇게 지금 이거 보여주려고 달고 나간 거 아니에요.
그러네, 맞네요.
이 트럼프 대통령을 뭘로 아는 거예요, 이것들이. 예? 트럼프 대통령이 모르는 줄 알고 그거 달고 나가가지고 응답한 거 아니에요.
다 알죠. 그렇죠.
예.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진핑은 뒤끝 장렬했습니다.